안녕하세요, 산타클루스입니다. 제가 방송을 하다가 보면 장비 세팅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장비를 어떻게, 어떤 식으로 맞춰야 할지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메뉴를 누르시면은 랭킹이라고 있어요. 랭킹에 들어와 보시면은 월드보스가 있거든요. 월드보스에서 그 총 오십 등까지 백오십 명의 장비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뭐 내랑 나랑 직업이 맞는 그 캐릭터를 선택해 가지고 정보 보기를 하시면 뭐 능력치나 장비나 아바타, creature 이런 세팅을 어떻게 했는지 볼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정보 보기를 하면 이런 창이 나옵니다. 여기는 내 캐릭터, 여기는 상대방 캐릭터가 나와요. 항마력 수치 차이부터 각 스탯별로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똑같은 직업을 선택을 하면 비교하기가 훨씬 쉽겠죠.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에도 뭐 세트 아이템을 어떻게 찾는지, 그리고 무기는 또 어떤 걸 찾는지 그런 정보들을 볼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들을 활용해 가지고 나도 장비를 저런 식으로 맞춰야겠다, 뭐 세트템을 어떻게 맞춰야겠다, 이런 정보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아바타 같은 거, 그리고 creature는 어떻게 했는지 이런 정보들을 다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월드에 있는 랭커분들의 장비를 비교를 해보고 뭐 세트템이면 세트템, 에픽템이면 에픽템, 그리고 장비에서 뭐 카드나 엠블렘도 어떤 식으로 했는지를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아마 앞으로 장비를 어떻게 맞춰야겠다 조금은 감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